내가 여기 아일랜드에 오면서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이제 계속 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이걸 아무리 해도 이게 어떻게 구성이 안 나오는 거야. 너무 이제 건덕지가 이제 이상해서. 그래서 근데 결국 이제 너무 재진 말고 그다음부터 이제 만들어 봐야겠다. 일단은 만들어서 올려보고 그다음부터 이제 좀 정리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 좀 이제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PPSN이라는 거 만들러 갔어. 근데 아침에 비가 진짜 많이 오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지난번에 IRP 만들 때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내가 이제 뭔가 시티에 볼 일이 있으면 자꾸 비가 오는 거고 아무런 볼일 없을 때는 햇볕이 쨍쨍해가지고 집에 있기도 싫게 만들더라고. 아무튼 이제 PPSN을 만들어야지 이제 일을 구하는데 PPSN을 이제 그 tax를 떼기 위한 그런 약간 번호라고 생각하면 좀 편한데, 그 이제 이 워홀을 준비하거나 이제 워홀 여기 아일랜드에 와서 초기 정착을 좀 시도하는 사람들은 이 되게 이제 부조리함을 느낄 거야. 그 이제 고용주는 이제 PPSN이 미리 있는 사람을 좋아해. 등용을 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고용을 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근데 나같이 이제 경력 없는 신입은 이제 좀 이런 걸 만들기가 되게 어렵다고. 일이 있어야지 PPSN을 만드는데 PPSN을 만들기 위해서는 일이 있어야 돼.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앞뒤가 안 맞잖아. 그래서 이런 거에서 좀 경력 없는 사람들 아니면 좀 처음 온 사람들 되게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오늘 막 만들었어. 그러니까 다 잡 레터로만 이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하나 다른 편법이 있어. 다른 사람들이 좀 많이 쓰긴 썼더라고. 인터넷에서도 준비하는 사람들은 많이 알 거야. 그러니까 근데 그 전에 이거를 어떻게 만드냐면은 일단 다 차포를 떼고 얘기하자면 이제 운전면허증을 만든다고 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신청하는 방법이 있거든. 근데 이게 좀 많이 이제 한국인들이 많이 이용을 많이 남용을 해가지고 그쪽에서도 좀 많이 알고 있는 것 같아. 나도 이제 더블린 보면 더블린 여기 단톡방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카페 아니면은 또 이제 이런 페이지들에서 보면 후기들이 막 보인단 말이야. 아, 막 나 못 받았다 그렇게 했는데 운전면허가 하도 너무 그래가지고 남용해서 못 받았다 이런 사람도 있어서 나도 좀 긴장을 좀 하고 갔어. 그래서 아무튼 일단 PPSN을 만들 때 필요한 준비물이 어떤 게 있냐면 일단 여권이 있어야겠지. 이거 IRP 만들 때 붙였던 그 번호인데 아직도 그냥 붙이고 있어. 자, 여권, 그리고 밑에 있는 IRP, 그리고 IRP와 함께 온 이 거주지 증명, 거주지 증명할 수 있는 이 부분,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운전면허를 따로 내가 이거를 신청한다 그랬으니까 이제 운전면허 폼이 있어요. 운전면허 폼. 여기에 이제 PPSN 넘버가 이제 적혀야 이제 운전면허를 신청한다. 그래서 난 PPSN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뭐 인터넷에 보면 다 구할 수 있거든. 그래서 아무튼 나는 좀 이제 그 전에 이렇게 또 왜 필요한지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거 많이 있다, 많이 알고 있다 이럴까 봐 핑계를 좀 준비했었거든. 그러니까 막 나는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왔지만 holiday로 왔다. 나는 그래서 운전을 배워서 난 놀러 다닐 거다. holiday를 즐길 거라고. 근데 우리 이제 한국은 왼쪽에 운전석이 있잖아. 그러니까 난 오른쪽 좌석 운전 배워야 된다. 이런 식으로 하려고 그랬어. 그래서 막 주변에 운전면허 학원도 위치도 막 검색해서 미리 좀 외우고 가고 그랬단 말이야. 근데 약간 그랬던 거에 비해서는 별거 없이 그냥 바로 만들어주더라고. 그래서 너무 잘 됐어. 근데 이제 그래서 10일 와, 찍었는데 저장이 안 돼서 다 날라갔어, 중간에. 아이씨, 진짜. 그래서 아무튼 PPSN을 10일 안에 온다 그랬고, 그리고 이제 내가 CV를 돌렸어. 끝나고 나서 CV를 돌려서 이제 곧 크리스마스다 보니까 이제 좀 일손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그래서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고 또 다시 돌리고 있는데, 이제 한번 날아가니까 이제 의욕이 확 떨어진다 근데. 그래서 일단 내가 여러 가지 이제 내가 가고 싶었던 곳은 항상 펍이다 보니까 펍에다 많이 CV를 돌렸고, 이제 좀 가리지 않으려고 kitchen porter든 바텐더든, 바텐더 되면 좋지만 kitchen porter든 뭐든 이제 이렇게 계속 할 거고. 근데 날아가니까 진짜 별로 하고 싶지 갑자기 막 의욕이 확 떨어지네.
좀 그래서 오늘 이제 CV를 돌리면서 지난번에 try 했던 곳에 다시 갔거든. 연락이 없어서. 갔더니만 이제 매니저가 없는 거야. 매니저가 없어서 "어, 혹시 매니저 없냐?" 이랬는데 매니저가 지금 없대. 그러다가 이제 그러면 이제 나 풀타임 가능하니까 CV 좀 전해달라 그랬거든. 근데 이제 혹시 연락 안 갔었냐? 지난번에 왔었는데 연락 안 갔었냐? 이러는 거야. 그랬더니 연락 안 왔다 이러니까 아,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더 안 구하는 것 같다 이 말을 하더라고. 그러길래 아, 그러면 그냥 한 번만 더 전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나왔어. 아, 뭐 근데 확인 사살을 당하고 왔는데 아무튼 오늘 이제 나는 이제 IRP, 은행 계좌 그리고 PPSN까지 해서 다 이제 만들었고 일만 구하면 될 것 같아. 좀 일 빨리 구해서 맛있는 것도 좀 먹고 하고 싶네. 아, 근데 한 번 날아가니까 이거 좀 엄청나네. 이거 정리를 좀 잘해야 되는 거야. 그랬어. 오늘은 이렇게 뭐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마무리하고 빨리 다음 영상 만들 때는 좀 일도 구해서 좀 좋은 근황 토크 같이 좀 얘기, 근황 토크? 그것도 웃기네. 일도 빨리 구해서 좀 잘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끝. 끝. 일단.